에스겔 삼십칠 장 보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구약 천이백구 페이지 보겠습니다. 천이백구 페이지. 에스겔 삼십칠 장, 어, 구약 천이백구 페이지. 우리 승민이 할머니 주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들
네, 네, 잠깐만요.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셨대요. 자, 이 여호와를 하나님 아버지라 본다면요, 그 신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겠죠, 그렇죠? 만약에 이 여호와와 이 신이, 성령이 같은 인격이라면 바보가 아닌 이상 어, 에스겔 삼십칠 장 일 절을 이렇게 기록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보다 뛰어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의 인격이 구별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우리가 어, 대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여호와의 인격과 그 신의 인격을 지금 구별해서, 예, 구별해서 지금 기록하신 겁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셨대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인격과 그 신, 성령의 인격이, 어, 구별되는 걸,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이요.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네, 이 골짜기 지면에 이 많은 뼈들은, 어, 이스라엘 민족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죠. 가망이 없는 민족들. 가망이 없는 민족이요. 자, 계속이요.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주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여 이에 내가 면을 좇아 대언하니 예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네. 네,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지금 칠 절, 팔 절을 보면, 어, 대언을 했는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어, 닿았대요.
또 내가, 어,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였대요. 그런데 생기는 없다 이거예요. 생기는. 어, 칠 절 팔 절의 모습은 흩어, 어, 흩어졌던 이방 민족 가운데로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팔레스타인으로, 팔레스타인으로 모여드는 것을 어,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계속이요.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로 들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 사망을 당한 자는 이스라엘 민족을 뜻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계속이요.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네, 이 뼈들은 이스라엘 어, 민족이라고 지금 십일 절에 드디어 어, 이 뼈들의 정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이요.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네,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간다는 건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지금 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계속이요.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자, 지금 어, 삼십칠 장 초반부에 예를 들어 삼십 장, 어, 칠 장 오 절에 내가 생기로, 육 절에 너희 속에 생기를, 또 구 절에 어, 너는 생기를 향하여, 이렇게 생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초반부의 생기들은 다 어, 뭐랄까요? 그, 음, 생명이랄까요? 생명, 생명, 호흡, 그 영혼이 사는 생명이랄까요? 생명, 생명인데 지금 드디어 어, 본질적인 생명의 근원되는 어, 십사 절에 내신, 성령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성령. 그러니까 삼십칠 장 오 절, 육 절, 어, 육 절, 칠 절에 나오는 어, 이 생기와 십사 절의 내신은 어, 다른 거예요. 계속이요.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족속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유다와 뭇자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여기서 이 막대기 둘은 북왕국 이스라엘과 어, 밑에, 어, 밑에 어, 남왕국 이스라엘 뜻하는 겁니다. 지금 어, 십육 절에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라, 쓰라는 거죠. 자, 남유다를 뜻하는데 바로 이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은 어, 남유다를 말하고요. 또 밑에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은 북왕국 이스라엘이에요. 이 막대기 두 개를 하나로 연합시키겠대요. 그러니까 어, 둘로 나뉘어진 어, 그 두 개의 나라를 하나로 묶겠다는 거죠. 어, 하나로 연합시키겠다. 계속이요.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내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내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 쓴 막대기들을 무리의 목전에서 손을 잡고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강바 열국에서 취하며 그 사면에서 모아서 그 본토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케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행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네, 이십사 절에 내 종 다윗과 어, 한 목자는 어, 예수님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자, 계속이요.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 열조가 거하던 땅에 그들이 거하되 그들과 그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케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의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의 가운데 있으리니 열국이 나를 이스라엘을 거룩케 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네. 마곡의 어, 곡왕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우리 삼십팔 절, 삼십팔 장이요. 우리 원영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곡 곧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를 쳐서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네, 지금 어, 삼 절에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자, 이 곡은 어, 마곡 땅을 다스리던 자예요. 그래서 어, 아까도 나왔죠? 이 절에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마곡 땅에 있는 곡이라는 왕에게 어, 예언하라 이거예요. 예언하라. 근데 이 곡 왕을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이라고도 하나 봐요. 그죠? 자, 이 마곡 땅에 어, 곡이라는 왕이 있대요. 곡이라는 왕이. 자, 이 참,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이 당시 에스겔 시대에 어, 있을 것을 예언하는 건지 아니면 어, 지금 어, 시대 또는 마지막 시대를 말하는 건지 계속 보겠습니다.
그들과 함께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극한 북방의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자, 지금 너와 함께 끌어낸다는 건, 너라는 건 어, 곡, 곡을 말해요. 곡. 마곡 땅의 곡왕을 뜻하는데, 곡이라는 왕을 말하는데, 곡아 너와 함께 어, 지금 어, 오 절에 바사, 예, 바사는 페르시아인이죠. 페르시아인. 구스는 어, 에디오피아, 어, 그리고 붓은 어, 동아프리카인을 뜻한다고 합니다. 동아프리카인. 그리고 도갈마 족속은 어, 터키 지방에 살던 민족을 뜻한다 그래요. 터키 지방에 살던 민족이요. 자, 바사와 구스와 북과 고멜과 그 북방의 그 도갈마 족속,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때 곧 많은 백성, 이 바사, 구스, 붓, 고멜, 도말가 족속 이 무리를 곡 너와 함께 소집한다 이거예요. 주동자는 누구냐면 어, 곡이에요. 곡. 곡이 주동자가 되고 어, 이 바사, 구스, 붓, 고멜, 도말가 족속이 한 패거리가 돼서 곡과 연합해서 어, 연합시켜서 하나님께서 어, 끌어낼 거라는 거예요. 자, 계속이요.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대장이 될지어다.
네, 곡왕이 어, 이 무리들의 대장이래요. 계속이요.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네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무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서부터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라.
자, 여러 날 후 곧 말년이래요. 그러니까 세상 마지막 때를 말하죠. 세상 마지막 때에 네가 명령을 받을 거래요. 누가요? 곡왕이에요. 곡왕. 곡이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항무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러니까 곡과 아까 이 바사, 구스, 붓, 고멜 그리고 도갈마 족속들이 명령을 같이 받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어디 모이냐면 이스라엘 산에 이들이, 이 민족들이 집결할 거예요. 그 땅 백성은 누굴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칼을, 칼을 벗어나서, 그러니까 환란을 벗어나서 열국에서부터 모여 들어오며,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으로 모여든 거예요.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라. 네, 평안히 있대, 평안히. 평안히 깃들었, 어, 깃들었는데 이 곡왕과 바사, 구스, 붓, 고멜, 도갈마 족속이 이스라엘 산에 집결할 거랍니다. 계속이요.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강풍같이 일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네 마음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안의 고을 들로 올라가리라. 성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네, 한마디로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거죠. 계속이요.
내 손을 들어서 황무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처하는 땅과 열국 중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네, 세상 중앙에 거하는 백성은 이스라엘 민족을 뜻하죠. 계속이요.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고와 그 부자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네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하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취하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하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내 국토 극한 북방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떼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에 덮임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곡아, 끝날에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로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옛적에 내 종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말한 사람이 네가 아니냐? 그들이 그때에 여러 해 동안 예언하기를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그들을 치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내 노가 네 얼굴에 나타나리라.
자, 그날에 곡이 이스라엘 땅을 치러 오면, 예, 목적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거예요. 내 노가, 하나님의 분노가 내 얼굴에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 그 곡과, 곡과, 어, 곡 왕과 함께 일어나는 아까 그 민족도 있었죠. 바사, 구스, 붓, 고멜, 도말과 족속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을 대적하는 자들을, 어, 그들을 향해서 분노하실 거란 얘기예요. 자, 계속이요.
내가 크기와 맹렬한 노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바다의 고기들과 공중의 새들과 들의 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벌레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모든 산이 무너지며 절벽이 떨어지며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모든 산 중에서 그를 칠 칼을 부르리니 각 사람의 칼이 그의 형제를 칠 것이며
네, 그를 친다는 건, 어, 곡과, 곡 왕과, 어, 곡 왕과 함께 일어난, 어, 아까 그 민족들을 뜻합니다. 그 민족들의 그 군대들이요. 계속이요.
내가 또 온역과 피로 그를 국문하며 쏟아지는 폭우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으로 그와 그 모든 떼와 그 함께한 많은 백성에게 비를 내리듯 하리라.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나라의 눈에 내 존귀함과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나를 알게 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네, 이 곡이라는, 어, 정체가 누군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 지금, 어, 삼십팔 장 육 절에 터키가 나오는데, 이 터키는, 음, 러시아와, 러시아와 한패거리예요. 그리고 미국과도 관계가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어, 과연, 어, 이 마지막 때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누가 도전을 할 건지, 어, 이 전쟁이 과연, 어, 언제 일어날 건지, 어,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이죠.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주님 오시기 전에, 어, 난리가 날 것이다 했는데, 어, 그 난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전쟁이 될 겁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 전쟁이 과연 어떻게 시작이 되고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 전쟁이 하나님 뜻 가운데 다 이루어질 걸 믿습니다. 오늘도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